이봉원테레비 봉이봉이 원년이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백 대 명산 정복, 오늘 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여기 어디를 왔느냐? 이곳은 충남 청양군에 있는 칠갑산에 왔습니다. 칠갑산 콩밭매는 아낙네여. 아, 오늘도 아, 어, 많이 보신 분이 오셨네.
<laughs> 예, 예.
네, 필드래곤, 아, 필드래곤 오셨는데 지난주엔 안 오셨어요? 제가 듣기로 골프 쳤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니, 병원에서 잠깐 갔다 왔습니다.
병원, 무슨 병원이야.
<laughs> 여, 여름이라 뇌가 좀 이상해갖고 진단 좀 받고 왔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오늘도 보면 알지만 우리가 저희 출발 예정 시간이 보통 이제 아홉 시였는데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
예, 예.
에, 이 양반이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동행하는데 그냥 동행한다니까 아무래도 이 벌을 줘야 되니까 에, 오늘 포터예요, 포터.
예. 포터. <laughs> 포터.
포터. <laughs> 포터, 포터.
어, 가볍습니다.
<laughs> 가볍죠?
예, 칠갑산 전기를 받아갖고 가볍습니다.
아, 그렇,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칠갑산. 여기 와보셨어요, 칠갑산?
아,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보셨죠?
예.
칠갑산이 여기가 아주 명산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이 백제 시대 때 에, 이 사비성의 최북단 방향이래요. 이 칠자가 뭐냐면 만물의 근원이 생성하는 칠자.
칠 대 근원지, 칠자.
어, 칠대, 칠대, 칠자하고 갑이 이 스타트, 시작하다.
예.
갑.
갑.
그래서 만물의 시조다. 시작한다. 여기가 그래서 칠갑이다. 그래서 칠, 그렇죠.
생명의 발원지네요.
생명의 발원지죠.
예.
어, 그래서 칠갑산이다. 그리고 또 칠갑이기 때문에 일곱 명이 일곱 명의 장군이 태어날 만한 그런 명당자리다. 명당자리 산이다. 그래서 또 칠갑산이다. 이렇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아주 멋진 산이에요. 명당이에요. 가면서 정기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몸도 안 좋으니까 정기 좀 많이 받으세요.
어, 벌써 비염 퇴치가 된 것 같습니다. 공기에.
어, 벌써 저 육수가 많이 터졌는데 <laughs> 유전이 터졌어요?
삼십육 도입니다. 삼십육 도.
어, 뭐 괜찮아요. 딱 좋아요.
예, 예, 딱 좋습니다. 예.
네, 딱 좋고. 자, 어쨌든 오늘 저기 칠갑산 여기 또 최익현 선생, 아, 동산까지 딱 있습니다. 동산까지 있으니까 등산은 오늘 따끈따끈한 날씨에, 어, 원래 예, 저도 보셨지만 오늘 만반의 준비를 다 했어요. 여기, 아, 요것도 멋있게 또 모자까지 썼는데 저는 이런 모자를 쓰면은요, 항상 예, 인민군이 돼요. 조선인민노동당, 조선인민노동당 당중앙정책위원장 김정은 동지께서 다음과 같이 교시하셨습니다. 이봉원이, 이봉원이요, 영원하라. <laughs> 이게 뭐, 원래 멋있는 건데, 아, 고퀄리티, 하이 퀄리티인데 제가 쓰면 그냥 로우 퀄리티가 돼요. 네, 네, 좋습니다.
Low quality.
어쨌든 자, 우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생전 등산을 해봤어야 말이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거, 이거, 어, 몸에 딱 붙어야지.
오, 뒷점도.
이거 뭐요?
예.
이게 놀면은, 배낭이 놀면은 왔다 갔다 하니까 힘든 거예요.
예.
몸에 딱 붙어야 돼요.
역시 전문인이십니다.
아, 전문 산악인이라 전문 산악인.
산악인은 전문. 전문 산악인.
프로페셔널, 아, 마, 프로페셔널 뭐니?
Mountain?
칠갑산이 그닥 높은 산은 아니에요. 그닥 높은 산은 아닌데 오백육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아, 요게 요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우, 야, 오늘 이, 이 산모기가 나 지난주에 모기한테 뜯겨가지고 산모기가 장난 아니거든, 사실. 아, 이거 뿌리는 걸 갖고 왔어야 되는데. 자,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성스러운 산, 칠갑산의 유래. 아, 내가 얘기했던 그대로 나올 거예요. 네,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아, 백제인의 얼과 혼이 서린 이 칠갑산을 성스러운 산으로 우리가 우러러봐야 될 것 같다라고. 오, 잘 왔습니다. 네. 자, 우리 또 옆에 보면 또 홀어머니 상이 있습니다. 네, 화전민들이 참 어렵게 살았는데 그 딸을 시집 보내고, 어, 거기서 그걸로 돈을 받아가지고 생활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 호르몬을 두고 시집을 간 거네.
그렇죠, 홀어머니. 아니, 얘가 시집간 거죠, 이제.
이분이에요?
콩밭매 아낙네가, 아낙네가 시집간 거죠. 콩밭매는 아낙네여 배적삼이 흠뻑 젖는다. 무슨 사랑 그리 많아 포기마다 눈물 심누나.
어,
생명의 숲인데 모기가 너무 많아.
콩밭매는 아낙네 분들이네요.
그렇죠, 네. 어, 왜 이렇게 따고?
아, 물이 진짜 많네요.
어, 따고. 어, 너무, 뭐, 너무 문다. 이거 뿌리는 걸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나, 이 참, 참, 뭐 우리는 뭐 이 나이가 되면요. 아, 내일 요거, 저거, 요거 준비해야지. 그러면 그걸 챙겨놓으면 하나를 또 까먹어. 아, 그러니까 내 머리를 이렇게 믿으면 안 돼. 적어놔야 돼. 하, 머리를 믿어서는 큰일 나. 핸드폰에 넣어도 안 돼. 적어서 다 크게 보이는데 앞에 써 붙여놔야 돼. 승원탑. 여름엔 요런 모자가 좋아요. 왜 여름에 이제 많이 타기 때문에.
봉순이 같습니다.
에?
<laughs> 봉순이.
아, 봉순이? 아니야, 노보단 산악회라고 있어요. 김정열 선수도 있었고, 뭐, 많이 있었어요. 일반 민간인도, 엠케이아이들도 있었고. 그런데 매주 이제 산을, 아, 주말마다 갔었는데, 배낭을 짊어지면서 노보단 단장이면서 이 포터까지 역할하면서, 포터뿐만이 아니라 쿠커까지, 쿠커.
포토까지. 그거 요리까지.
요리, 요리를 못하니까 예. 싸갖고 오는 거죠.
아,
밥, 반찬, 뭐 상추 쌈 뭐 해가지고 그냥 한정식을 먹었죠. 한정식을.
산 위에서요?
산 위에서.
정상에서.
어. 아주 사람들이 깜짝 놀래. 딴 사람들 전부 다 그냥 컵라면 먹고 김밥 먹고 있어.
예.
우리는 한정식 깔아놓고 먹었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에 들어가려면 무게가 보통 한 배낭이 한 시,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이죠.
칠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무조건. 무조건 십 킬로그램 이상이죠. 이거는 껌이죠. 이건 껌.
가벼워요?
<laughs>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죠. 그걸 짊어지고 매, 매주 올라갔다니까.
스타파크 천문대 나오네요.
스타파크, 칠갑산 천문대.
뭐, 요런 걸로 이 점 칠 킬로미터면 아주 괜찮은 거죠. 근데 지난주에 그, 어, 수덕산, 어, 수덕산은 일 점 구 킬로미터인데도 전부 다 이러니까, 어, 아, 어우, 이제 혀 빠지는 줄 알았다니까, 진짜.
가파르니까요. 또 완전 계단식이었더라고요.
이렇게 위치가 다 이렇게 있다고요.
위치 주죠. 지피에스.
어, 그러면 요거, 요것만 불러주면 뭔 사고가 났을 때 바로 여기로 알고, 내비게이션 일종의.
내비게이션.
예. 어디 누가 다치더라도 항상 요 근처에 싣고 나오면 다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죠.
예.
자연, 그러니까 약이 필요. <laughs> 벌써 시작됐네. <laughs> 사실 저런 데서 참 꿀잠이 꿀잠. 우리가 꿀잠이라는 잠이 바로 꿀잠이 저, 저기서 저런 데서 자는 게 꿀잠이에요. 근데 늘 꿀잠을 자잖아요. 그래서 늦었잖아요, 오늘도. 칠갑산 어머니의 길이랍니다. 여기가 어머니의 길. 아, 이게 노자, 화남 노자. 회초리를 든 두 손 위로는 자식을 향한 사랑과 기대감이 가득했음을 잊어야 한다.
이제야.
어.
그 시절엔 몰랐으니까요.
아, 그리고 어머니들은 회초리를 들었지만 아버지들은 몽댕이를 들었잖아요. <laughs> 몽댕이 아니면 부지깽이 하는 거. 어. 고향이 충청도잖아요.
예, 예.
어디죠?
청풍명월의 고장. 예. 충북 옥천군.
옥천.
예, 이원면. 예.
어, 옥천이면 거기가 양반 동네 아니에요?
양반입니다. 예.
어, 예외도 있네요. 이런 상놈, <laughs> 상놈이 나오는 경우도 있네요. 가끔. 옥천이 뭐가 유명하지?
포도.
포도.
복숭아. 그리고 지금 이제 묘목.
포도. 묘목.
예.
묘목이 좋다는 것도 그만큼 땅이 좋다는 얘기 아니야, 거기가.
그렇죠.
묘목이 잘 자라니까.
토양이 좋고.
어. 학교도 대전에서 나왔고.
아, 옥천고 나왔습니다. 시립 명문고.
<laughs> 아니, 왜 대전에서 놀았다면서. 학교는 거기 다니면서 노는 건 여기서 나오, 놀았구나.
예, 예, 예.
대전에서. 그럼 학교 다닐 때도 우수한 성적이에요? 우수한 성적이에요?
우수운 성적.
우수한 성적이죠. 우수한 성적이 아니라, 네. 그러, 그럴 거예요. 수면제를 먹을까 반알. 그때 먹으면 한 네 시간 자줘야 되거든. 그럼 오버 될 것 같아가지고 못 일어날 것 같아서 안 먹었지.
아,
일곱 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래서 두 시간 반, 세 시간 잤어. 난 늘 이렇게 얘처럼 뭐 여덟 시간 자고 못 일어나는 <laughs> 두 시간 반 자고 세 시간 자도, 어?
저, 잠 두 시간 이상 안 잡니다. 두 시간 이상 잠 안 자요.
열두 시간?
아니.
열두 시간 아니야? <laughs> 어머니 슬플 애. 어, 이거 올라가면서 이거 볼만하네. 시집간 딸을 향한 미안함과 안쓰러움에 콩밭을 매는 어머니가, 어머니는 포기마다 눈물을 심는다.
안쓰러움에. 이야.
자, 어머니 길을. 야, 계속 이번에는 아까 이제 애자였으면 이제 낙자. 어머니가 그 힘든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것은 삼형제와 딸 자식이 있었기 때문이다. 역시 그러면 자식들, 어, 어머니는 이제 자식 때문에 사는 거예요, 어머니들은.
때문에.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머니 그러면 그냥 예. 눈물이 나잖아요.
예.
어. 휴.
그러니까요.
아버지들은 이제 마음으로 아버지 손 한번 잡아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고.
맞아요. 그 당시, 예, 예.
진짜로 그 당시 나도 옛날에 그랬다니까.
예.
부모가 엄마가 그렇게 하는 걸 알면서도 늘 망각을 한다고. 망각을 하면서 까먹으면서 살고 있다고. 일례로 우리 엄마한테 내가 가끔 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가면 용돈을 내가 십만 원, 이십만 원 준다고.
예, 예.
아니 그걸 모아가지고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
예.
백만 원을 나한테 주더라니까. 이게 뭐야. 준 거 다시 받은 거 아니야. 하, 그 뭐야. 사람들의 심성은 다 똑같아. 그냥 어머니 그러면 일단 눈가에 촉촉하게 이슬이 맺히게 돼 있어요. <laughs> 너 그냥 아예 포기했구나. <laughs> 그냥 아예 그냥. 그냥 우리 옛날 그랬잖아. 그런 말 있잖아. 아이비엠이라고.
아이비엠이요?
어, 이미 버린 몸.
이미 버린 뭐. <laughs>
<laughs> 아이비엠이야, 아이비엠. 이미 버린 몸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엠케이아이 이미 아이비엠이야.
아, 이미 버린 뭐.
민간인 이미 버린 몸. 엠케이아이 아이비엠. 걷기로, 걷기 운동으로는 아주 최고인 곳입니다, 여기가. 아, 여기 아주 좋네. 모기만, 그러니까 모기 퇴치기만 갖고 오면 괜찮아요. 기능은 등산복 기, 이 소재가 훨씬 낫지. 등산복도 골프복 이상 훨씬 비싸.
마트도 비싸잖아요. 아, 어,
아크테릭스 같은 거는 그냥 티셔츠 하나에 막 사십만 원 하는데, 어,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해, 티 하나에.
희한해요. 어. 아크테릭스요?
어, 몬츄라 이런 것도.
형님 모자 같은 거?
그렇지, 이거 아크테릭스 이런 거.
어.
세지저세 이거.
얼마, 얼마예요?
이거 모자? 이것도 한, 한 십오만 원 할걸?
어, 동묘,
모자만 했 <laughs> 동네에서 한 오천 원짜리?
동묘, 동묘.
<laughs> 종묘, 종묘, 종묘 할아버지들.
시장에서. 중앙시장에서. 야, 이게 진짜.
<laughs> 미치겠다, 정말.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명품이 나한테 오면 그냥 짜더가 되는 거야, 가짜.
지금 내 있음에도 어머니가 그리운 것은
그리움입니다, 그리움. 지금 내 곁에 있음에도 어머니가 그리운 것은 내가 나이를 먹어서가 아니라 어머니가 늙어가기 때문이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에휴, 어머니 생각하면서 목이 쫓고 앉아있으니. <laughs> 자, 이거, 그러니까, 아, 아크테릭스를 무슨 시장바닥, 시장, 어, 시장바닥을 옷을 봤으니.
팔, 팔각정 있는데요? 쉼터 팔각정. 정상에 왔습니다.
<laughs>
<laughs>
칠갑산의 자비성은 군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을 거라 사료된다. 조선왕조 오백 년.
지금 북한군 방송 듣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거 조선왕조 오백 년. 어. 북한군은 자비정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자비정 삼국사기 백제 봉기에 의하면
팔백 미터.
아까는 그냥 그 소위 말하는 둘레길에 워킹 코스였다 그러면 이제는 이제 그야말로 등산길입니다. 이제.
정말로 등산길.
네, 등산길입니다. 이렇게 흙을 밟아야지, 이렇게 흙을. 자, 여기부터 이제 오르막이 시작되죠.
아.
오르막이 시작된다는 건, 요 줄이 있다는 것은 힘들다는 얘기예요. 이거 자꾸 올라오라는 얘기죠. 땅이니까 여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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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두도 없고, 근데 전부 다 땅이잖아. 맨발로 걷든가.
가시밭길.
<laughs> 어, 육수 좀 나오는구나.
예.
<laughs> 지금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아요?
예. 아, 제가, 예.
아니, 힘들면 이쯤에서 제가 배낭을 교환해 드리지 않을게요. 아, 교환해 드리지 않을게요. 네.
예, 예.
네. <laughs> 계단 보인다. <laughs> 계, 계단 보인다, 계단.
맞죠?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 계단. 원체 놨던 계단. 여기도 역시 변함없이 버팅기고 있네요. 쉬면 안 돼. 힘드니?
아니, 아니.
<laughs> 힘들어?
아우, 저는 강철 체력입니다.
강철 체력? 양은 아니야, 양은? 찌그러지는 거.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점 육 킬로미터 온 거야, 벌써. 요 정도의 계단은 상당히 완만한 거야. 보통 이렇게 저기,
급경사.
아, 내가, 내가 갔던 산 중에서 치악산이라는 데는 이, 어, 오대산으로 치악산은 여기도 이게 넓어, 폭이.
아, 오대산.
예. 넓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와, 죽음이야, 죽음. 치악산 각오하세요. 악자 나와요, 악자. 악소리 나고, 치악산, 악소리 납니다.
치악산.
이제 우리 산이라는 게 이게 저기 보면, 아, 저기 어떻게 올라가. 그 다음에 올라가서 내려올 때 보면, 와, 여기 내가 올라왔던 데야, 여기가. 자기한테 대한 너무 기특함이 있어. 대견한 거지. 내가 여기 올라왔어. 와. 근데 내려갈 때, 내려 올라갈 때 보면은, 하, 쌍시원 나오지, 진짜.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거예요. 완만한 거야. 여기 칠갑산 정상, 여기 칠갑산 정상.
이쪽인가 보네요. 저희가 가는 거.
여기는 삼백 미터, 여기는 백 미터.
백 미터.
어? 똑같이 정상인데 왜 두 개 나눠졌지? 그럴 수 있겠다. 그러면 이게 낫겠지.
어차피 길은 만나게 돼 있습니다.
짧은 게. 왜냐면 사람 심리라는 게 힘들더라도 빨리 끝내는 게 낫지.
맞아요.
힘든 거 조금 덜 힘들다고 오래 하는 것보다도. 그러니까 매일 지금 선생님 너 몇 대 맞을래? 세게요? 약하게요? 세게. 세게 세 대만 때려주세요. 딱, 딱, 빡 맞는 게 약하게 열 대 때려주세요. 그거, 그거 안 좋거든.
그렇죠.
세게 그냥 세 대 맞는 게 낫지.
저기는 우라로 막 몇 미터입니까?
그렇구나. 요거 백 미터. 여기서 백 미터. 요거 백 미터. 요렇게 백 미터. 이렇게 삥 둘러서 삼백 미터.
여기 보세요. 와, 이게 보면 언뜻 보면은 그 중국에 그 황산이라고 있어. 황산도 있고 태산도 있고 계단이 까마득하거든. 그 태산이 높다 내 하늘 아래 매이로다. 그 태산 올라가는 것도 계단이 수천 개가 있잖아, 거기가. 어마무시해. 태산시가 맞다니까. 아무리 높아, 높아봐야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하늘 아래 있는 거야. 아무리 높아봐야. 포터가 왔으니까. <laughs> 원래 말 못하지. 내가 저, 내가 저를 짊어졌으면 말 못하지. <laughs> 아, 그리고 한 번 했기 때문에 예, 옛날에 이제 체력이 다시 슬슬 나오는 거야. 여기 이제 계속 매주 이렇게 하게 되면 껌이 된다니까. 계단 옆에 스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laughs> 또 멋있어, 하면요.
그쵸. 이런 모양이 죽이네요.
어, 모양이 그냥 나무만 있는 게 아니라서.
아, 화면이 무서워요, 되게.
그래? 뭐 저기 하늘나라 올라가는 계단 같지. <laughs> 옥황상제 만나러 가는 길 같아. 여기로 쭉 올라가면은 그 저승사자, 아니 저기 염라대왕 옥황상제 만나는 입구. 어서 모시겠습니다. 올라오시지요. 망자께서는 올라오시지요. 망자께서는 올라오세요, 망자. <laughs> 자, 이제 망자께서는 곧 편안해지실 겁니다. 죽이네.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의자 있잖아. 매주 이렇게 한 두 달 이상 하면 몸이 확 바뀌는 게 느껴지지.
주인이 왜 이러지?
그렇지.
<laughs>
얘 미쳤나? 망제가 되려고 그러나? <laughs>
와, 대박입니다.
지금 현재
구분능선까지 넘었네요.
그럼 구분능선 다 나왔죠. 삼 점 이, 삼 점 삼 킬로미터.
이야,
음. 에, 점점 가파라지고 좋아. <laughs> 점점 가파라지는데 각도가. <laughs> 힘들어? 아따. 봉이봉이 원이 원이 구독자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드디어 칠갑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보시면 알겠지만 정상인데 땡볕이야 다. 여기가 view를 이제 감상하시죠.
와, 죽입니다. 아, 칠갑산 정상 쇼츠.